교육개발센터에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들을 진행하는 것을 알게 되었고, 마침 K-MOOC 학습 동아리 활동이 있다는 걸 알게 되어서 같은 과 학우들과 팀을 구성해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
먼저 유스엔트를 보고 프로그램 혜택이 많다고 생각해서 친구들을 모아서 참여하게 됐습니다.
때마침 그 전공 강의와 연계 학습을 할 수 있는 강의를 찾고 있었는데 K-MOOC 그 학습 동아리가 적합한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전기공학부에서 배우기 힘든 원자력 발전의 심화 내용을 배우고 싶어서 참여하게 됐던 것 같아요.
K-MOOC 학습 동아리 활동을 친구의 권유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팀원들과 매주 동영상 강의를 같이 시청하고 매주 주어진 과제를 함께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
중간 간담회, 주차별 보고서, 최종 보고서가 있었던 것 같아요.
K-MOOC 학습 동아리를 통해서 그 민법학 원론이라는 강좌를 수강했고요. 그 학과 동기들과 함께 학습 내용들을 토의하고 그리고 의견을 공유하는 방식으로 스터디를 운영했습니다.
대학 강의를 시공간 상관없이 들을 수 있다는 점, 어, 학점으로 인정이 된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
학습을 하는 과정 중에서 공통의 어려운 점이 있으면 모두가 토론을 통해서 해결할 수도 있었고, 각자 아는 것과 배경 지식이 다르기 때문에 집단지성이라는 것을 이번에 크게 느끼면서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.
혼자 했으면 나태해질 수 있는 자기주도적 학습이 효과적으로 진행될 수 있다는 점 역시 장점이라 생각합니다.
수강 신청의 기회와 기간이 제한이 없다는 점, 교육개발센터와의 소통이 원활해서 활동 지침을 빨리 얻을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요.
우선 무엇보다도 마지막에 강좌를 이수한 다음에 그 동기들과 함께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성취감을 꼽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마지막으로 또 힘들었던 거는 이제 또 학, 삼, 사 학년 학생들로 구성된 팀이었던 만큼 학기 중에 이렇게 시험 기간이나 이런 게 겹치면 또 이 K-MOOC 학습 동아리에 또 열중할 수 없었던 그런 힘들었던 점도 있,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팀장으로서 <laughs> 모두들 다 좋은 성적을 얻기 위해서 신경 써야 될 게 많았는데 그래도 팀원들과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내가 원하는 과목을 수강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던 것 같아요.
K-MOOC에는 전공과 교양을 넘나들며 다양한 강의들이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. 학교에서 개설되지 않는 흥미로운 교양을 들어보거나 아니면 저처럼 전공 과목에 도움이 되는 강의들을 친구들이나 아니면 선배들과 함께 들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
K-MOOC 학습 동아리는 그 다른 어떤 스터디보다 학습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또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학습 동아리인 만큼 다른 어떤 스터디보다 더 많은 것을 배워갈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.
자신들에게 꼭 맞는 과목을 선택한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자신들이 원하는 그리고 맞는 과목을 선택해야지 꾸준히 활동할 수 있고 좋은 성적을 거둬서 쉽게 이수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처음 강의를 선택할 때 처음 접하는 분야는 학습하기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으니 강의를 선택하기 이전에 잘 생각해 보신 후 강의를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짧다면 짧고 길면 긴 시간인 한 학기 동안 진행되기 때문에 팀 내 규칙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화이팅! <laughs>
K-MOOC 학습 동아리
K-MOOC 학습 동아리
K-MOOC 학습 동아리
많이 참여해주세요.
많이 참여해주세요.
많이 참여해주세요.